예, 안녕하십니까, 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차전지 섹터에서 무섭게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대박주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종목 공개하기 전에 오늘 제가 오전에 단타로 드렸던 종목이죠. 미코바이오메드. 제가 오늘 8시 정도에 추천해 드렸던 종목인데 한 8,000원 정도에 정리를 했는데 지금 상한가를 갔네요. 단타 같은 경우는 문의해 주시는 분이 많아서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고 바로 종목을 오픈하겠습니다. 단타의 경우는 보통 8시 30분 전에 제가 한 종목을 드리는데 종목을 드리면은 시초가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미코바이오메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초가에 충분히 6,700원이나 잡을 수 있었죠. 주가가 9시 10분 정도에 한번 떴다가 지금 8시 35분에 올라왔죠. 충분히 시초가에 잡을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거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상단에 보시면 그 010-4674로 시작한 제 번호가 있습니다. 이 번호로 2번이나 아니면 단타라고 입력해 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방에서 비용 없이 무료로 종목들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특징주 말씀드릴 건데 먼저 그 티로보틱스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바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티로보틱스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. 어제 SK온 2차전지 물류 자동화 시스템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가 오늘 장중에도 한 15% 이상 올라갔었죠. 최근에 2차전지 섹터를 보면은 관련돼서 사업이 조금이라도 나오면은 그쪽으로 조금 자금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뭐냐? 종목은 로보스타입니다. 최근에 많이 빠졌죠, 주가가. 이 부분은 제가 다트를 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로보스타는 아시겠지만 LG전자에서 지분을 33% 대주주로 지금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죠. 로봇 산업이나 뭐 시스템 엔지니어 사업, 반도체, FPD 이쪽으로도 지금 사업을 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최근 트렌드를 보면은 그 LG전자에서 LG 디스플레이 그 1조 원 OLED 그 지원한 내용이 나왔었는데, 그 내용이 나오면서 주성 엔지니어링, 뭐 야스 이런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기록을 했었죠. LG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음 달이죠. 다음 달에 그 로봉 LG 클로이 서브봇이 다음 달 공개되어 있는데, 이 부분도 어느 정도 그 다음 달에 나오게 되면은 로보스타 동반 상승 흐름을 볼 수가 있고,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 단순히 로봇 산업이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랑 연관해서 보시면 좋은데, 이 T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295억 정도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계약 내용을 살펴보면은 2차전지 생산 공정에 들어가는 물류와 시스템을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. 그 로보스타도 마찬가지로 지금 산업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사업 측면에서 보면은 그 모바일이라든지 2차전지 디스플레이 이쪽으로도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발표를 했었죠. 그 고속스크류 체결기, 이 체결기도 2차전지 생산 라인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날이죠. 3월 28일 날 5만원까지 반등을 했다가 지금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는데 당연히 여기서 바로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. 지금 앞전에 지지 라인이 이 3만 5천원 하단 구간이었는데 이쪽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보고 그 다음 1차 매입을 진행을 해야 되죠. 지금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산업용 2차전지 이 부분 체크를 하셔야 되고 1차 매수 잘 하셔야 돼요. 이 부분만 체크를 하셔도 될 것 같고, 여러분들은 상단에 번호 연락을 주셔갖고 1차랑 2차 매수 구간 확인해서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. 나중에 다 올라가고 연락 주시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미리 연락 주셔서 1차 진입 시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